자, 오늘은요, 그 수열의합과 수학적귀납법 레벨3 1, 2, 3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자, 1번부터 1번에 공차가 마이너스 3이래요. 공차가 마이너스 3이고 모든 항이 0이 아닌 등차 수열 AN에 대해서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우리는 일단은 공차가 마이너스 3이라는 거 하나 짚고 갈게. 자, 이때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an이 1-an분의 an 플러스 1이 된대요. 그러면 제 통분하시면 어떻게 됩니까? An분의 an 마이너스 an 플러스 1이 되니까 an분의 마이너스 d가 되죠. 네, an분의 마이너스 d가 돼서 d가 마이너스 3이라 그랬으니까 an분의 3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괜찮죠? 자, 그러면 우리 그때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의 bk 곱하기 bk 플러스 1이 마이너스 28분의 45가 되니까 저기다가 bn이 우리 an분의 3이라고 하는 걸 알고 있으니까 그대로 갖다가 집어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Ak분의 3 곱하기 ak 플러스 1분의 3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얘는 그러면 어때? 얘는 우리 시그마 k는 1부터 9까지 ak 곱하기 a k 플러스 1분의 1이잖아요. 그러니까 부분 분수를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부분 분수를 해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부분 분수해서 쓰시면 시그마, 잠깐만. 어휴, 잘못 썼다. 어휴. 여기. 9가 아니죠? 예, 9를 밖으로 뺀다는 걸 위로 올려버렸네. 10부터고 9는 이렇게 밖으로 빠져야 되죠. 네, 이렇게. 자, 그러면 다시 9는 바깥으로 빼고요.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저거 ak 플러스 1 빼기 ak 분의 1에 ak분의 1 빼기 ak 플러스 1분의 이렇게 갖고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맞죠? 자, 그러면 ak 여기 ak 플러스 1 빼기 ak는 우리 d라는 거 알고 있지? 등차 수열이니까. 그러면 d는 마이너스 3이 됩니다. 그래서 d가 마이너스 3이니까 이제 그러면 저거 또 빼면서 정리하시면 마이너스 3 곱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ak분의 1 빼기 ak 플러스 1분의 이렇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거기다가 1부터 차례차례 하나씩 다 집어넣어요. 자, 1부터 차례차례 하나씩 다 갖다가 집어넣으시면 식이 어떻게 돼? 마이너스 3배의 시그마 k는 1부터, 아이고, k는 1부터 10까지 이제 쓸 필요가 없지.
갖다가 싹 집어넣으시면은 a1분의 1 빼기 a2분의 1 더하기 a2분의 1 빼기 a3분의 1 이렇게 쫙 갖다 집어넣으셔가지고 10 집어넣으시면 a10분의 1 빼기 a11, a11분의 1 요게 마이너스 28분의 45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죠? 자, 그래서 걔 우리 어때? 어차피 쫙 사라진다는 걸 알잖아. 그지? 쫙 사라진다는 걸 아니까 남나 있는 것들만 쓰겠습니다. 마이너스 3배에 A1은 그냥 A분의 1이라고 쓸게요. 그 다음에 A11은 A 플러스 10D니까 마이너스 30분의 1 이렇게 들어가겠죠. 걔가 마이너스 28분의 45가 돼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3으로 나눠주면서 정리하시면 통분할게. A 곱하기 A 마이너스 30분의 1이 28분의, 아니지, 잘못 계산했다. A 곱하기 A 마이너스 30분의 마이너스 32 플러스 28분의 15가 돼요. 그래서 15로 나눠주면서 곱하시면 마이너스 56이 a의 제곱 마이너스 30a가 되니까 요거 식 정리하면 a의 제곱 마이너스 30a 플러스 56은 0이다라는 2차 방정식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2차 방정식을 풀었을 때 나오는 a들이 바로 a1들이 되겠죠. 그러니까 그 모든 a1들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30이다 이렇게 해갖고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게 1번 문제입니다. 자, 1번 끝. 그 다음에 두 번째 2번입니다. 자, 새 양수 PQR에 대해서 fx를 p 곱하기 sin q 곱하기 x 마이너스 r이라고 주고요. 그거의 주기가 4가 된대요. 자, 그러면 우리 주기로 알 수 있는 식이 일단 먼저 하나가 있지. 뭐가 있습니까? 주기로 알 수 있는 거. Q, 원래는 절대값 Q인데 양수라고 하는 걸 알고 있으니까 Q분의 2파이가 4가 된다. 즉 Q의 값이 2분의 파이가 된다는 거 먼저 일단은 확인을 하고 넘어갈 수 있고요. 그 다음 F1과 F2가 둘 다 1로 똑같대. F1과 F2가 둘 다 1로. 여기서 두 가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1이나 2를 집어넣었을 때 1이 된다라고 하는 걸 하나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를 알 수 있냐면은 저걸 가지고서 대충 저 값이 어느 정도의 근사에 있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거든. 예를 들어 자, X축 방향으로 R만큼 평행이동시켰으니까 R을 기준으로 한다고 쳐봐요. R을 기준으로 하시면은 얘 함수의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질 거야? 함수의 그래프가 요렇게 해가지고 그려질 거야. 그러면 여기가 4 플러스 R이 됩니다. 주기가 4니까. 그 다음에 걔를 또 쭉 이어가지고 그리시면 또 여기 이렇게 해갖고 갖다 그리시면은 여기는 뭐가 되겠어? 8 플러스 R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반대로 그리면 반대로 그리시면은 이번에는 여기가 마이너스 4 플러스 r이 될 거란 말이에요. 이런 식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F1과 F2가 둘 다 1이라는 게 무슨 소리냐? 얘 하나 그었을 때, 딱 그었을 때 예를 들어 지금 여기 만나는 파란색 두 개의 점이 1과 2가 될 수 있다는 소리예요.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그거로 뭐를 알 수가 있어? 걔네 둘의 평균. 평균이 여기가 2분의 3이거든? 그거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다? 그거를 1 플러스 r이라고 표현해서 이런 식으로 간다는 소리인 거지, 그지? 자, 그래서 우리는 여기 있는 지금 이 내용들을 종합해갖고 1 플러스 r이 2분의 3이 된다면 그러면 r 값이 2분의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거기만 1 플러스 1과 2가 될 수 있는 게 아니고 예를 들어 얘도 1과 2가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앞에 얘도 1과 2가 될 수도 있죠. 그죠? 가능성들이 많아요. 그래서 4씩 계속 움직이는 거야. 4씩. 그러면 마이너스 3 플러스 r도 2분의 3이 될 수 있으니까 r의 값이 2분의 7이다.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 맞나? 2분의 9네요. 자, 2분의 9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누구도 마이너스 7 플러스 r도 2분의 3이 될 수 있는 거니까 r의 값이 2분의 17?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거를 그 모든 r들의 값을 작은 거부터 순서대로 나열했을 때 k번째 있는 수를 ak라고 주자라고 했거든요. 즉 a1이 2분의 1, a2가 2분의 9, a3이 2분의 17 이렇게 가니까 우리는 ak가 뭐가 된다는 걸 알아. 초항이 2분의 1이고 공차가 얼마짜리인? 공차가 4짜리인 등차 수열이 되는구나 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4k-2분의 7이라고 이렇게 ak를 쓸 수가 있는 거야. 여기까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p를 구할 거거든. P는 어떻게 구하면 돼? 뭐 아래다가 2분의 1 같은 거 하나 집어넣으면 되겠죠. 아래다가. 자, 아래다가 예를 들어 2분의 1 한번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아래다가 2분의 1 집어넣으면 p 곱하기 sin q는 2분의 파이라 그랬으니까 2분의 파이에 아래다가 2분의 1 집어넣고 x에다가 1 집어넣으면 2분의 1이거든요. 즉 4분의 파이네. sin 4분의 파이니까 루트 2분의 1. 그러면 루트 2분의 p가 1이 돼야 되니까 우린 여기에서 p의 값이 루트 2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 p도 구했다. 아유, 끝났네. 그러면 이제 뭐 하면 돼? 이제 계산만 하면 됩니다. 자, 시그마 k는 1부터 6까지의 fk에다가 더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6까지의 ak였죠. 그죠? 근데 ak가 아까 뭐였어? ak가 4k 마이너스 2분의 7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계산해야 되는데 우리 F1은 얼마래요?
F1은 위에서 1이래. F2도 1이래. 그러면 자, 제가 만약에 F1을 잡았더니 그 F1이 1이래. 1이면 F2도 1이 되잖아. 그러면 3은 어디 찍혀요? 3은. 3은 그거에 약간 대칭이라고 해야 되나? 뭐 이렇게 여기에 아마 3이 찍힐 거고, 그지? 여기에 4가 찍히겠죠, 그죠? 이런 식일 거란 말이야. 그래서 반드시 어떤 값들을 가진다? 1은 1이고 2도 1이면 3은 마이너스 1, 4도 마이너스 1. 그러면 5는 1. 왜냐면 주기만큼 차이가 나니까 6도 1이 되겠죠. 그리고 거기에다가 4k-2분의 7이니까 4 곱하기 6분의 6 곱하기 7에다가, 아니 잠깐만, 4 곱하기 6분의가 아니죠. 4 곱하기 2분의죠. 4 곱하기 2분의 6 곱하기 7에다가 마이너스 6 곱하기 2분의 7 요만큼만 더 계산을 해주시면 우리가 원하는 값을 얻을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울 것들은 지우겠죠. 1, 1, 마일, 마일 지우면 아마 여기서는 2가 남을 거고, 그 다음에 너 2 지우면 6, 7에 42, 84인가요? 거기서 얼마를 빼주면 되죠? 3, 7에 21을 빼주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계산을 할 수가 있다는 소리예요. 2번 끝. 자, 그 다음 3번. 모든 항이 정수인 수열 AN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AN 플러스 1은 마이너스 4배의 AN이 된대. AN이 0보다 작은 경우에는. 그 다음에 AN 마이너스 n이 된대요. AN이 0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에는. 그때 A10이 20이 되도록 하는 모든 A1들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씩 써보면 되겠다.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써주시고요. 자, 그리고 그때 A12, 10이 지금 20이 된다라 그랬죠. 그죠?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먼저 9가 만약에 음수였으면 마이너스 5가 돼야 돼. 그래야지 마이너스 4배에서 20이 되죠. 그 다음 양수였으면 A9 빼기 9가 20이니까 29가 돼야 됩니다. 둘 다 만족하죠. 자, 그 다음에 만약에 8이 음수였으면 그러면 마이너스 5가 되게 만들 수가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양수일 수밖에 없네요. A8 빼기 8이 마이너스 5가 되니까 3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겁니다. 그 다음 여기도 어때? 29가 되려면 마이너스 4분의 29인데 마이너스 4분의 29는 정수가 아니죠. 모든 항이 정수라 그랬으니까. 그러면 A8 빼기 8이 29가 돼야 되니까 37이다가 나오겠네요.
예, 됐고요. 그 다음 7을 보겠습니다. 7도 어때요? 그러면 얘도 마이너스 4분의 3은 말이 안 되고 A7 빼기 7이 3이 돼야 되니까 10이라고 쓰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37도 마이너스 4분의 37은 정수가 안 되고요. 그 다음에 A7 빼기 7이 37이다 그러면 44가 되겠죠. 그 다음 10이면 마이너스 4분의 10은 말이 안 되고요. A6 빼기 6 한 게 10이면 16이면 되겠다. 그 다음 너는 어떻게? 마이너스 11이면 음수니까 마이너스 4배에서 44 되고요. 그 다음에 A6 빼기 6 해갖고도 만들 수 있으니까 50도 되겠죠. 자, 그 다음 다시 너는 A5가 마이너스 4 음수면은 되고요. 그 다음에 A5 빼기 5가 16이니까 21이어도 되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4는 또 어때? 마이너스 4는 1은 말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A4 빼기 4가 마이너스 4니까 0은 말이 되죠. 예, 0보다 크거나 같으면이니까. 자, 그 다음 다시 또 21은 또 어때? 마이너스 4분의 21은 정수가 아니고요. 그 다음에 A4 빼기 4 했을 때니까 25는 되겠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0이니까 여기도 0일 때 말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A3 빼기 3이 0이니까 3은 말이 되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25도 마이너스 4분의 25는 정수가 아니어서 말이 안 되고요. A3 빼기 3이니까 28은 양수라서 말이 되네요. 자, 그러면 다시 3은 마이너스 4분의 3은 정수가 아니라서 말이 안 되고요. A2 빼기 2니까 5는 말이 되네요. 그 다음 너도 마찬가지 마이너스 4분의 5는 말이 안 되고요. A1 빼기 1이니까 6은 말이 되네요. 이렇게 찾아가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너도 어때? 마이너스 7은 말이 됩니다. 그죠? 마이너스 7에다가 마이너스 4배 하는 거는. 그 다음에 A2 빼기 2가 28이니까 30도 말이 되네요. 그 다음에 너는 우리 4분의 7은 당연히 말이 안 되고요. A1 빼기 1이니까 마이너스 6인데 음수니까 말이 안 돼요. 그 다음에 너는 마이너스 4분의 30은 말이 안 되고 31은 말이 되네요. 오케이. 자, 그럼 계속 또 가봅시다. 마이너스 11은 어때요? 마이너스 11은 4분의 11은 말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A5 빼기 5니까 마이너스 6이면 되겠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50은 어때?
50은 우리 마이너스 4분의 50은 말이 안 되고 55는 말이 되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6은 또 어때? 예, 2분의 3은 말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A4 빼기 4, A4 빼기 4니까 얼마냐? A4 빼기 4가 마이너스 6이다. 그러면 마이너스 2니까 말이 안 되네요. 오케이. 지우고 그 다음에 55는 마이너스 4분의 55는 말이 안 되고 그 다음에 59는 말이 되죠. 그죠? 자, 그 다음에 59는 또 어때? 59는 마이너스 4분의 59는 말이 안 되고 3 더한 거 62는 말이 되네요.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어때? 마이너스 4분의 62는 말이 안 되고요. 64는 말이 되네요. 그죠? 그러면 64는 또 어때요? 마이너스 16이거나 65로 나눠지겠죠. 그죠? 아, 그래서 끝나네. 아유, 힘들었다. 우리 만족할 수 있는 A1 값들은 요런 값들이 된다는 소리예요. 네, 여기까지 그냥 쭉쭉쭉쭉쭉쭉쭉쭉 가시면은 풀 수 있는 거. 예, 그래서 귀납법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우리가 시도해보고 풀만한 문제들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네, 1, 2, 3번 끝이요.